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삼일 금요일 헬스 사백삼십일 일차입니다. 일 일차인가 이 일차인가? 아마 삼백삼십일 일 같고요. 어... 오늘 평소보다 한 시간 정도 늦게 일어난 것도 있고, 아, 오늘 운동을 되게 가기 싫더라고, 아침에 일어났을 때. 근데도 이렇게 다시 어, 준비를 한 이유는 이제까지 운동한 게 아깝기도 하고, 오늘 등인데 금요일이라 누워있을 때 생각했거든요. 아, 하루 정도는 빠도 되지 않을까. 아, 몸 컨디션이 다 안 돌아온 것 같은데 이러면서 막 계속 합리화할 이유를 찾았어요. 아, 뭐 알이 덜 풀린 것 같은데, 몸 상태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러면서. 근데 이런 생각 지난 사백삼십일 일 동안 수도 없이 했겠죠. 전 애초에 의지가 약했던 사람이니까. 근데 그럴 때 초반에는 의지 갖고 아무리 운동 가기 싫어도 갔어요. 근데 가면 할 수 있어요, 운동. 근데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오늘은 의지가 많이 깨졌는데 습관적으로 다녀오려고요. 근데 평소보다 운동이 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. 마음이 아예 안 될 수도 있고. 근데 어, 제 의지로 갔다는 게 중요하니까 오늘 최대한 뭐 기분은 별로 좋지 않은데 어, 안 다치는 방향으로, 그리고 헬스장을 갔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어, 아침에 눈 떠서 운동 가기 싫었던 저를 이겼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네, 다녀오겠습니다. 다치지 않게 잘 다녀올게요. 감사합니다.